어제 우크라이나 특사단이 한국을 방문해 윤석열 대통령을 만나 한국의 무기 지원 등을 협의했다고 합니다. 우려하던 대로 한국 정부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개입이 가시화되는 모양새입니다. 대한민국 정부와 국회는 어떤 무엇보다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 재산을 가장 우선적으로 보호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헌법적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우리는 우리 정부가 살상용 무기 지원 등 어떠한 방식으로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개입하는 것을 반대하고 전쟁을 평화적으로 종식하는 논의에 적극 동참할 것을 촉구하는 대한민국 국회 결의안을 어제 제안했고 70명의 민주당 의원들이 동참하였습니다.
러시아의 일방적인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촉발된 러우 전쟁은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 및 러시아의 핵 교리 개정에 이어 각종 첨단 무기 사용 등으로 걷잡을 수 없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러우 전쟁은 이제 양국을 넘어 국제전으로 확전될 수 있는 위태로운 기로에 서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북한이 러시아에 파병한 가운데 우리나라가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지원한다면 러우 전쟁은 순식간에 남북한 대리전으로 치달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중차대한 문제입니다. 북한 핵과 장거리 탄도미사일 등 한반도 안보 위기 상황은 물론 코리아 디스카운트 심화 등 대한민국 경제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끼칠 것이 자명합니다. 미국 차기 정권의 안보 책임자 역시 한국의 개입을 우려하며 전쟁의 평화적 종식을 강조한 바 있습니다. 미국 정권 교체로 러우 전쟁에 대한 정책이 급변할 수 있는 가운데 한미 관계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서라도 우리 정부는 성급한 개입은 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동북아 평화와 경제 협력을 위해 함께 발전적 협력을 하고 한러 관계가 돌이킬 수 없는 악화된 관계로 치닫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중차대한 시기에 이미 지난해에 우회적으로 무기를 지원한 바 있는 윤석열 정부가 자칫 어떤 식으로든 전쟁에 개입하는 결정으로 우리 국민을 전쟁 위기에 몰아넣고 국가 경제를 파탄 상태로 만들지 않을까 심히 우려됩니다.
우리 국민 다수가 러·우 전쟁의 불씨가 한반도에 옮겨 붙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고 이미 국민의 무려 82%가 살상무기 지원에 반대하는 입장으로 이미 여러 국내 여론조사에서 확인된 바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윤석열 정부가 살상용 무기 지원하는 것은 결코 반대하며 전쟁의 평화적 종식에 적극 동참하고 전쟁의 피해를 입은 우크라이나 민간인에 대한 인도적 지원을 수행할 것을 촉구하기 위해 이번 결의안을 제안했습니다.
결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대한민국 국회는 러시아의 침략전쟁과 북한 전투병의 러시아 파병이 국제법을 위반하여 세계평화와 한반도 평화를 위협하는 심각한 행위로 인식하고 이를 강력히 규탄하며 우크라이나 국민의 자유를 지지하고 굳건한 한미동맹을 기반으로 전쟁의 피해를 줄이고 평화적으로 전쟁을 끝내는 데 기여할 것을 다짐한다. 둘째, 대한민국 국회는 서방 국가와 러시아의 무기 각축장이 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무분별한 무기 사용과 무차별적인 살상으로 피해가 커지는 상황을 심각하게 인식하며 전쟁을 평화적으로 종식할 수 있는 국제적 협상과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지기를 촉구하고 윤석열 정부가 이에 적극적으로 힘을 보탤 것을 요구한다. 셋째, 대한민국 국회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개입하는 국가가 늘어나면서 국제전으로 번질 가능성에 우려를 표하며 북한이 이미 러시아에 파병한 상황에서 우리 정부가 전쟁에 개입할 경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남북한 대리전을 치르는 전쟁터가 되어 한반도의 긴장을 고조시키고 안보 위기를 가져올 수 있음에 깊은 우려를 표하며 어떠한 형태의 전쟁 개입도 반대한다. 넷째, 대한민국 국회는 한반도 평화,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 재산을 보호하는 것이 대한민국 정부와 국회의 헌법상 최우선 책무임을 분명히 하며 이를 위해 우리 정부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살상무기 지원을 반대하고 전쟁에 개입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명확히 밝혀 어떠한 전쟁의 위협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할 것을 촉구한다. 다섯째, 대한민국 국회는 국제사회의 책임있는 일원으로서 우리 정부가 전쟁으로 피해를 입은 우크라이나 민간인들이 하루속히 전쟁에서 벗어나 일상적인 삶을 되찾을 수 있도록 인도적 차원의 지원을 수행하여 전쟁으로 인한 피해 복구와 국제정세 안정에 기여해 세계 평화에 이바지할 것을 촉구한다. 이상입니다. 2024년 11월 28일 더불어민주당 70명 국회의원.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결의안과 관련해서 몇 분께서 하실 말씀이 있으신 분들이 몇 말씀 하시겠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김병주 최고위원께서 한 말씀 하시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 더불어민주당 이언주 최고위원을 비롯해서 70명은 의미 있는 결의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지금 러우 전쟁으로 인해서 러우 전쟁뿐만 아니라 한반도의 전쟁의 위기까지 고조되고 있습니다. 러우 전쟁에 우리가 더 이상 말려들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지금 시점이 아주 중요하다고 봅니다. 지금 윤석열 정권에서는 실제 우크라이나에 살상무기를 지원을 검토를 하고 있다라고 공공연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북한과 러시아의 상황을 보면서 단계별 조치를 한다고 합니다. 그 중에 살상무기 지원도 포함이 되어 있고 대통령도 여기에 대해서 지원을 검토한다라고 합니다. 만약에 살상무기를 우크라이나에 지원한다면은 러우 전쟁에 우리가 깊숙이 빨려 들어가고 그 러우 전쟁의 불씨가 한반도로 가지고 오는 우를 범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국가 위기를 초래하게 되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대한민국은 국제사회의 일원으로서 할 만큼 해왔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때 침공을 규탄했고 또한 러시아의 경제제재, 세계적인 경제제재에 동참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크라이나에 대한 많은 지원을 해왔습니다. 인도적 지원은 연 평균 5천억 이상의 인도적 지원을 해왔었고요. 비살상무기, 방탄복이나 또는 전투식량 이런 비살상무기도 지원을 해왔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국제사회의 일원으로서 충분히 지원을 해왔다고 봅니다. 그런데 살상무기 지원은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살상무기 지원을 하게 된다면 러시아 전쟁에 깊숙이 빨려든다고 봅니다. 최근에 러시아 외교부 차관은 실제 한국이 지원한 살상무기가 러시아 시민들을 에게 죽음으로 몰고 간다면은 이것은 엄청난 걸 각오하라는 식으로 선전포고에 가까운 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유념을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도 취임을 앞두고 있는데 이것을 조기 종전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세계 전반적으로 러·우 전쟁의 종전을 촉구하고 있고 그런 분위기로 가고 있는데 우리 대한민국이 여기에 빨려 들어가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70명뿐만 아니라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우크라이나의 살상무기 지원은 반대합니다. 그리고 군인의 파병 또한 반대합니다. 그것은 우리 국가 위기를 초래할 뿐만 아니라 러·우 전쟁을 더 확산시키는 그러한 우려를 범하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또 박선원, 또 정보위 간사를 맡고 계신 박선원 의원님께서 한 말씀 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미 약 10일 전에 우리나라 정보기관은 우크라이나의 특사단이 한국을 방문할 것이다. 그리고 그 핵심 사항은 무기 지원 요청이다 라고 말을 분명히 저희에게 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다시피 미국의 트럼프 신정부에서는 전쟁을 최대한 종식시키는 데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조기 종식시키겠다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마이클 왈츠 미 국가안보보좌관 지명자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현재 전쟁을 확장하는 그러한 사다리로 올라가고 있는 현상을 우려한다. 여기에 한국이 무언가 관여하려고 하고 있다. 그러나 이러한 것은 미국의 큰 정책, 큰 전략, grand strategy에 맞지 않는다. 우리의 전략은 전쟁을 종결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11월 24일 폭스뉴스 인터뷰에서도 마이클 월츠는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가는 방향은 전쟁을 종결시키는 그 틀이다. 여기에서 전쟁을 가속화시키거나 상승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행동은 자제돼야 된다는 메시지를 분명히 전한 바 있습니다. 어제 한국을 방문한 우크라이나의 소위 특사단은 오늘 아마도 국내 방산업체를 돌아다니면서 무기 수출을 요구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미 잘 아시다시피 젤렌스키는 지난 5월 임기가 종료되었으며 대통령 선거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집권하고 있습니다. 전쟁이 종식되면 당연히 젤렌스키는 축출될 것이다. 그래서 어떠한 약속도, 국제적 약속도 이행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할 것이다 라고 하는 관측이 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인도적 지원을 벗어난 무기 수출은 경제적으로도 돈을 받을 수 없을 뿐더러 미국과 더욱더 큰 틀에서 협력을 해야 하는 트럼프 신정부와의 안보 도전에 슬기롭게 극복해야 되는 이 과제를 당한 현 시점에서 옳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혹시 더 말씀하실 분 계시면 혹시 차지호 의원님 외통이신데 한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네, 가셨나요? 네. 그러면 더 없으시면, 네, 그러면 기자회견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제 저희가 발의를 했는데 70명의 의원이 참여를 했지만 시간상 더 참여를 그 이후에, 발의한 이후에 또 하겠다고 하시는 의원님들이 많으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의원들 상당수가, 대다수가 지금 이 결의안에 동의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지금 현재 어쨌든 우리 정부가 전체적으로 미국이 정권 교체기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트럼프 새로운 정부가 전쟁을 종식시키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이 정권 교체기의 과도기 속에서 섣불리 성급한 결정을 하고 이 전쟁의 소용돌이에 빠져들어서 혹여라도 자신의 어떤 정치적 위기를 이 전쟁에서의 개입과 한국 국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위기에 빠뜨리면서 모면하려 하는 생각을 해서는 절대 안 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디 이번에 많은 우리 기자님들 그리고 우리 국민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 문제가 우리 국회는 절대 다수의 의석을 갖고 있는 우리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절대 이 전쟁에 개입해서 확전되는 것을 절대 반대한다라는 것을 널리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네.